7번 아이언 들고 계시죠? 먼저 스윙부터 부탁드릴게요. Good shot! 와, 한 번 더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7번 아이언. Good shot. 와. 7번 아이언 거리가 굉장히 많이 나시네요.
네.
지금 또 확인을 해보면 152m가 거리 캐리로는 146. 원래 평소에 이 정도신가요?
필드에서는 사실 캐리 140m.
캐리가 140이니까 최종거리 45, 50 사이 맞겠네요.
네.
우와, 대단하십니다. 지금 이렇게 7번 아이언을 잡아주셨는데 사실 이제 시즌이 시작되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이제 라운드를 많이 가고 계시거든요. 근데 잘 안 고쳐지는 것 중 하나가 좀 멀리 좀 보내고 싶어가지고 오버스윙을 많이 하게 돼요.
네.
오버스윙을 좀 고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아, 저는 제가 원하는 top에서 한번 멈췄다가 스윙을 하는 빈 스윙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계속 치려고 하면은 치고 싶은 욕심 때문에 <laughs> 계속 오버스윙이 나오니까 아예 멈췄다가 빈 스윙을 좀 몇 번 하고 익숙해졌다 싶을 때 연습볼을 좀 치기 시작하는 것 같거든요.
오, 그래요.
네.
그러면 한번 시범을 좀 보여주시죠. 연습하실 때.
네.
자, 오버스윙을 막기 위해서 우리 최가빈 프로께서는 top에서 살짝 멈추신다고 하셨거든요.
여기서 원하는 걸 하고
네.
네. 생각보다 연습 스윙 하실 때도 보면은 탑에 그렇게 높진 않네요.
정말 안 높아요?
오, 네. 확실히 정말 딱 견고하고 정말 그냥 간단하게 심플하게 내려가시거든요.
네.
근데 우리 아마추어들 보면 진짜 채가 같이 이렇게 얼굴하고 인사할 정도로 헤드가 여기 <laughs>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멈췄다가 하는 방법, 그거 기억하면 좋을 것 같네요.
어, 네. 네.